이렇게 너를 모른다. 저 쬐끄만 걸 먹겠다.
오, 우와. 어, 밥도 있, 올 거야? 밥 올 거야? 먼저 먹고 있어. 어머니 밥 좀 주세요. 오, 꼭꼭 씹어주세요. 야, 스테이크 먹방을 찍고 있는데요. 오,
음.
아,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. 오물오물, 오물오물. 그렇지, 그렇지. 오물오물오물. 어이구, 그렇지, 그렇지. 서야 밥도 같이 먹어야지.
먹을 거야, 어차피. 먹고 다 먹을 거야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어, 저 코딱지 어떡하니?
꼭꼭 씹어, 꼭꼭.
음.
그렇지, 그렇지. 응? <laughs>
<laughs> 맛있어, 수아야?
오,
어, 밥이야.
어, 밥 좀 주세요.
밥 줄까? 아니, 아직은 밥 아니지 않았어. 근데 수아야 고기 먹을 때 밥 한 구덩이를 먹으면은 밥이 더 쏙 들어가는데.
오?
오.
저건 좀 skillful한데?
<laughs>
스킬 좀 생겼는데? 어?
너무 쬐끄만 걸 이렇게 하나 봐.
<laughs> 뭐야? 뭐야, 뭐야?
저것이 십팔 개월이다.
십구 개월 아닌가? 십구 개월 차 아니야?
응,
어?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응, 근데 십구 개월 차네.
우와, 아이고, 소아야, 물 좀 마실까? 물 좀, 물 좀 마시고 먹을까?
이
물? 물, 물, 물. 소아야, 밥도 같이 먹어야 돼.
헤이 구글, 오늘 몇 월 며칠이야?
너무 야채가 없나?
헤이 구글, 오늘 몇 월 며칠이야?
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팔 일 토요일입니다.
음, thank you. 몸무게 몇이었지? 팔십, 뭐 별로 안 컸네.
기억이 안 나네.
키는 팔십오 센티미터라 했나? 팔십칠에서
팔십육.
팔십육.
몇 센치 컸는데?
삼 센티미터.
음. 언제, 언제 잰 거랑? 사월달?
팔월 구일.
아, 그래.
체중은 모르지.
어, 내가 카톡에 적어놨을 거야.
자기가 되거든. 나한테.
내 카톡. 이따가.
응.
소아야, 그거 다 먹는 거 아니지?
음, 다 먹었어. 거의 막 십사 킬로그램 됐던 것 같은데. 그치?
음. 아이고, 떨어졌다. 우와. 진짜 다 먹는다고?
음.
아니지. 소야, 포크로 콕 찍어, 콕 찍어.
근데 막 소화가 엄청 빠른 건 아니야, 아빠.
그렇지. 그래?
왜냐면, 아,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는구나.
응, 알았어. 아빠 써줄게.
아빠 키는 별로 안 크거든?
어, 포크로 콕 찍어.
팔십육 센티미터면은 딱 두 살이야, 두 살.
포크로 콕 찍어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응? 듣고 있어?
음,
근데 몸무게는 십사 킬로그램 정도 되잖아.
음.
이게 삼 세야, 아빠.
오호호.
지금이가 살아온 인생만큼 더 살면 돼.
음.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네, 우리 소아가. 고기 덕분인가, 이거? 고기 이렇게 먹어서 그런가?
근데 뭐 뚱뚱해 보이진 않는데 조금 괜찮나?
음.
잘 먹는다, 좋아. 이거 삼 세고 팔십구 센티미터, 팔십육 센티미터면은 지금 두 세는 넘어갔어.
오?
두 세가 넘어가면서 아빠 갑자기 막 오 센티미터씩 자라.
음. 음. 저 우유 많이 먹어야 되는데.
우유 오늘 먹었어. 좀 차가워가지고.
소야, 너 그거 먹고 밥 안 먹는 거 아니지?
냉이면 먹겠지.
엄마 오늘 무제한 들어갔는데? 그냥, 아니, 끊임없이 들어갔는데?
어, 원래 수아는 응, 원래 안 씹어.
왜 씹지도 않나?
씹어. 왜 안 씹어? 수아가?
근데, 근데 왜 이렇게 계속 그냥,
응. 왜, 왜 우리 수아가 왜 안 씹어? 씹지.
어, 소야, 포크로, 포크로 콕 찍어.
수아야, 포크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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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크로 먹자.
포크 콕 찍어. 그렇지.
응.
어이구, 그렇지, 그렇지.
아니, 수아야, 포크로, 포크로.
아, 포크, 포크.
어.
어, 신사답게 먹어야지, 그렇지.
신사?
어? 숙녀답게 먹어?
응.
어, 숙녀답게 먹어야지.
왜 그래? 지금 어떤 가탈 아줌마도 지금 뭐 오빠.
<laughs>
<laughs> 근데 진짜 놀라셨어. 와, 진짜 크다. 밥을 잘 먹나 봐요.
야, 이거 진짜 이거 거의 다 먹게 생겼는데?
아빠가 맛있게 구워줬나 보다. 원래 수아가 배고프면 한 개씩 주거든, 이제.
음, 아까 줬는데
음.
수아 먹으라니까 계속 지금 먹고 있어. 오, 꼭 포크로 콕, 포크로 콕.
수아 많이 먹었으면 먹지 않아도 돼.
소야, 이제 밥 먹자. 이제 밥 먹자. 밥, 밥. 응, 밥 먹어야 돼. 밥, 밥, 밥.
밥 많지도 않아, 수아야. 아침에 먹고 남은 거야.
어이구야, 이렇게 육십파였어?
아, 집에 계란 없는데.
계란이 왜 없어 사왔는데.
아,
야, 너 진짜 다 먹겠네.
다 먹는다.
너 이렇게 좋아하는 거만 이렇게 먹을겨?
그럼 나도 좋아하는 거 먹으면 어떡해.
아니, 엄마 닮았어, 엄마 닮았어.
그거 안 먹으면 죽는 거 아니야. 그랬잖아.
어이구, 진짜 이거 스테이크, 애기 스테이크 먹방. <laughs> 이게 무슨 뭐,
식빵까지 잡아가면서
포크를 좀 잘 잡아야 되는데, 아빠가 아까 가르쳐준 방법이 있는데, 엄마 손, 손 잡는 법도 좀 다시.
먹기만 하면 되지 뭐. 세 개 남았어.
어이구, 트름까지 하시네요. 이야, 대단합니다.
배부름, 배부름 먹지 마, 수아야.
대단합니다. 대단해요.
우와, 진짜 이거 다 먹는 거 실화야?
라스트 이제 없어요. 어, 없어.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
우와, 소야 다 먹었다.
어, 다 먹었어.
잘 먹었습니다.
어, 잘 먹었습니다. 이거 엄마가 이렇게 치워줄게.
이거 지지, 지지, 지지.
지지지지. 어, 다 먹었다. 다 먹었다. 이제 밥 먹자.
오,
응, 다 먹었다. 이거 갖다 주세요. 아, 잘 먹었습니다. 자, 이거.
어, 밥은, 밥은 먹어야지. 그치, 그치. 아이고, 손 안 돼. 손 안 돼. 그렇지, 그렇지. 자, 잘 먹었습니다. 밥, 밥 먹어보자.
그래, 앉아서, 앉아서. 어, 어, 됐다. 덮어, 이제.
<laughs> 고기 끝이야?
하고.